친딸을 상대로 성폭행과 추행은 물론 이른바 몰카까지 촬영한 인면수심의 친부가 항소심에서도 중형을 선고받았습니다. 서울고법 춘천 제일형사부는 성폭력 범죄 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 등으로 기소돼 일 심에서 징역 십이 년을 선고받자 형량이 무겁다며 낸 A씨의 항소를 기각했다고 십팔 일 밝혔습니다. 또 A씨에게 팔십 시간의 성폭력 치료 프로그램 이수를 명령했으며 A씨는 초등학교 육 학년이던 친딸을 삼척시 자신의 집에서 성폭행하는 등 이천십삼 년 십이월부터 지난해 구월까지 삼 년간 아홉 차례 성폭행하고 세 차례 강제 추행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. 이천십사 년 유월에는 자신의 집에서 친딸을 성폭행한 후 휴대전화로 딸의 신체 부위를 몰래 촬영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. 이에 대해 재판부는 나이 어린 친딸을 상대로 한 범행 죄질이 극히 불량한 점에 비춰 원심 형량이 가볍다고 볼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.